자, 19번 재밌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은하에서 외부 은하 AB를 관측한 결과를 나타낸 거고, 우리 은하에서 봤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나온 자료를 정리해 볼게요. 우리 은하에서 봤더니 A까지의 거리가 1이면 B까지의 거리는 3이 나온대요. 3. 이거 나왔죠. 후퇴속도 1대 3. 거리도 1대 3. 그죠? 그 다음에 B에서 A를 관측을 할 때 적색 편이량이 3이고요. B의 우리 은하에서 누구를 관측하면 A를 관측하면 적색 편이량이 1이 나온대. 그러니까 이게 3배라고 나왔잖아요. B에서 A를 관측할 때 적색 편이량이 우리 은하에서 A를 관측할 때에 비해서 3배란 얘기는 B에서 A까지 거리가 우리 은하와 A까지의 거리보다 3배란 뜻입니다. 자, 뭐 이건 우리 맨날 봤던 얘기가 되겠고요. 자, 이제 봅시다. 우리 은하에서 관측한 적색 편이량은 B가 A의 3배이다. 그래프에 그냥 바로 나옵니다. 거리가 3배잖아요. 그래프에 거리가 나왔어요. 후퇴 속도도 써 있어요. 쌤이 수업 때 무지하게 강조했던 거리, 후퇴 속도, 적색 편이, 델타 람다, 적색 편이, 이게 다 비례한다고 엄청 강조했었죠. 자, 그 다음에 A에서 관측한, 이번엔 A에서 관측한 후퇴 속도는 B가 3 나옵니다. 그죠? B에서 A가 3이면 A에서 B도 3이잖아요. 우리 은하는 우리가 A가 1이면 A도 우리가 1일 거라고. 3배이다. 맞죠? 그 다음에 우리 은하에서 관측한 AB는 동일한 시선 방향에 이 상황에 나와 있으면 A하고 B 사이가 지금 이게 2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근데 아니라며. A에서 B까지가 3이라며. 그죠? 틀렸어요. 그래서 추측컨대 굳이 제가 A와 B와 우리 은하의 관계를 보면 A와 우리 은하의 거리가 1이고 그 다음에 우리 은하와 B까지의 거리가 한 3이고 B까지 우리나라 은하에서 이 B까지가 3이죠? 3? 아닌가? 3 1 3 3. 그리고 B하고 A까지의 거리도 또 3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 정도 나오면 되겠네요. 지우고 다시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 그리면 쭉 해서 B라고 놓고 B에서 A까지가 3, B에서 우리까지도 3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봅니다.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답은 그래서 몇 번인가요? 정답을 세 개를 안 했네요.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